어깨 떨어지면서 손 나가볼게.
음.
차이 나는 게 육안으로 보이나 어떠나?
네, 보여요.
보이죠?
네.
안 급하다니까.
아, 이거 못 내렸어요. 돌았어요.
어깨가 일 센티미터 떨어질 때, 자, 오늘은 뭐 하는가 하면은,
안녕하세요.
어서 와서 평생 써먹을 수 있는 아이언 드라이버 잘 칠 수 있는 방법. 자, 요래 있을 때 대개 사람들이 공이 요렇게 제자리에 있으니까 제자리에서 요렇게 돌아간다고. 이렇게 되면 이 몸이 부드럽게 돌지를 못해. 회전을. 뻐덩뻐덩하다고. 경상도 말로 뻐덩뻐덩인데 서울말로 뭐고?
어.
어, 그렇지.
뻣뻣하다.
뻣뻣하다. <laughs> 그래서 요렇게 채를 세워놨을 때 오늘 잘 보십시오.
<laughs> 네.
오 센티미터 유격이 있거든.
요만큼?
오른발을 뒤꿈치 디디면서 오 센티미터를 가면서 딱 돌면 양쪽 수비 지역에 와서 한번 돌아봐봐. 요렇게. 요렇게 잘 돌아가요. 요렇게. 그러면 무릎이 이게 앞으로 티 나오도 안 한다고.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그렇지. 요렇게.
네.
요렇게. 그럼 요 상태에서 오 센티미터 요렇게 왔잖아.
네.
그 다음에 오른쪽에서 어깨가 일 센티미터 떨어질 때 떨어진, 그 떨어지는 거 일 번, 옆으로 가는 거 이 번, 손 내려오는 거 삼 번, 일, 이, 삼 번이 동시에 일어나야 돼. 그래서 어깨 떨어지면서 옆으로 가고 손이 한 방에 내려와야 돼. 자, 어깨 떨어지는 거 일 번, 일 번, 손 내리는 거 이 번, 도는 상태에서 힙이 옆으로 가는 게 오 센티미터 가는 게 삼 번인데 일, 이, 삼 번이 한번 따라합니다.
어깨 떨어짐 일, 이,
동시에 일어난다.
일, 이, 삼이 동시에.
야, 그럼 이렇게 되는 게라. 자, 어깨 떨어지면서, 자, 조금만 비켜봐요. 네. 옆으로 가잖아. 어깨 떨어지는 게 일 번, 어깨 떨어지면서 옆으로 갈 때 한 방에 떨어지는 거지, 이렇게. 그러면 항상 여러분들이 그 지도하는 프로님들이 스퀘어로 맞는다 소리. 어깨 떨어지면서 정면에서 맞잖아요. 안 돌아가잖아요.
네, 네.
힙은 다 돌아가가지고.
네.
그래서 힙이 잘 안 돌아간 이유가 지금까지 잘 보십시오. 여기서 바로 도니까 엎어쳐 버리는 거예요.
<laughs> 아, 네.
그래서 전국에서 엎어치는 거를 하고 있는 분들이 계시면 아마 아마추어 골프의 팔십 퍼센트가 엎어쳐요.
네, 네.
아웃에서 인으로 돌아가요.
음,
그 무지막지하게 안 고쳐지거든요.
음,
십 년, 이십 년째 엎어져서 고민을 하든지 골프 치우신 분들은 오늘 로또 맞은 거라.
가서 돌아져. 이게 오 센티미터가 가져야 어깨 떨어지면 자동으로 오 센티미터가 가진다고 자로.
네, 네, 네. 아, 떨어지면
가질 때 슬로우 모션으로 할게 한번 보세요. 잘 보이나 중원아? 예. 옆, 과하게 할게, 과하게. 옆으로 와서 돌고 오 센티미터 왔잖아. 오 센티미터 가. 갈 때 어깨 떨어지면서 여기서 요렇게 도는 게 아니고 가서 돌아치면 어깨가 체중이 다 올라타져가 있잖아, 왼발에. 그럼 우리 김 대표님도 자꾸 이렇게 치는 거거든. 그게 아니라 와오면서 돌아지면 스퀘어로 맞고 그냥 이렇게 도는 거라고. 그렇지, 그래. 돌아야 되는 거지. 이게 아니라 하는 거지. 황포니는 이거 보고 배우라 하는 거지, 촬영하면서. 어.
황포.
어. 자네 닉네임이 나쁘게 들릴지 몰라도 황포가 괜찮아요.
황포.
여러 사람을 태워가 가는 거라고. 좋은 거기라. 듣다 보면 중아이보다 황포가 훨씬 나아. 강력하고 이러면. 우리 수빈 회원님, 일본 며칠 갔다 다녀오셨죠?
네. 저 이박 삼 일이요.
이리 한번 와봐요. <laughs> 이것도 한번 들어봐요. 이박 삼 일 다녀오셨는데, 그 남편분하고 갔을 때 뭐가 재밌었어요?
네. 우리가 그냥 뭐 돌아다니는 거 자체가 재밌죠.
다닌 것 자체가.
맛있는 거 먹고.
하, 부부간에 이제 손 안 잡고 다닐 때 안 됐나? <laughs> 자, 오른발 디디면서 요렇게 왔으면 옆으로 갈 때 빵 하고 이래 되는 거예요.
네. 아, 네. 네.
그럼 체중이 다 올라타는 기라. 자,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볼게요. 자, 옆으로 가면서 딱 떨어졌어.
네. 네.
어깨 떨어질 때 여기 오는 거하고 이거 동시에 이래 일어나는 거지. 어깨 떠지는 거하고, 그럼 무조건 다운브로가 되었잖아.
네.
다운브로가 돼서 나갈 때 따라 도는 거라고, 이렇게 나갈 때. 그러면 체중 다 올라탔잖아.
네, 네, 네.
그러면 여러분들이 정말 선수처럼 공을 치게 돼요.
음.
그러면 이거를 안타깝게도 한 열 번 해보고 안 해.
아, 근데 자꾸,
열 번 해가 될 것 같으면 나는 타이거우즈 이겨야 돼, 가서.
자꾸 체중이 약간 오른발에 좀 남아요.
어?
자꾸 오른발에 조금씩 자꾸 남아요. 이렇게 다 안, 잘 안 되더라고요.
체중이 옆으로 갔을 때 오 센티미터 가서 턴을 강하게 하면 체중이 다 올라타게 되어 있어요.
예. 어, 어, 예.
돌다 말면 못 올라타요.
예, 자꾸 여기 자꾸 좀 남더라고, 느낌에.
어, 그럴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내가 부드럽게 하나 쳐볼게 보세요. 자, 옆으로 살짝 가면서, 옆으로 가면서, 그래서 어깨 떨어지면서,
음.
공이 천원 걷지를 않아요.
음.
그래서 이게 옛날에 내가 이거 한 작년 저작년 시작할 때 그 그네, 그네 타법이라고도 이야기했고 덩실 타법이라고 했는데 덩실하고 돌아야 돼.
예, 예.
덩실하니까 덩실 이렇게 춤추지 말고,
예, 저, 저 자꾸 이렇게, <laughs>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오른발 뒤꿈치 덩실하고 돌아지면 여기서 또 덩실할 때 어깨 떨어지면서 덩 이렇게 이렇게 내려오는 거지. 춤을 일어서는 게 아니고 어깨 떨어지면 봐, 이게 좋은 게 한두 가지가 아니라 공을 칠 때 거의 다 일어나요.
음. 음.
백 명 오면 팔십다섯 명, 구십 명은 다 일어나요.
음.
그런데 어깨가 일 센티미터 떨어지면 절대로 못 일어나. 어깨 떨어지면서 옆으로 가면 못 일어나. 땅!
음.
어깨 떨어지면서 옆으로 가니까 못 일어나.
진짜 쉬워, 진짜 쉬워 보이는데, 진짜.
그러면 티 나가지도 안 하잖아요. 이게 좋은 게 한두 가지가 아니라 정말 좋아요. 이거 해보십시오. 이걸 며칠 내보내야 돼. 이제 계속 막 아이고 지겨워라 할 때까지 내보내.
열 시, 열 시 이것처럼요?
열 시, 열 시처럼.
<laughs>
예. 그럼 여기서 내식하는 것도 다 나오잖아요. 이렇게 떨어지니까 이 네 시잖아요.
네.
네 시에서 땅 하면 지대로 열 시로 가잖아요.
아, 네 시 참. <laughs> 네 시에서.
다 이게 연결이 되어 있는 거예요. 한번 빈스윙 한번 해볼게요. 맨손으로.
맨손으로?
예. 자, 저쪽을 보시고. 자, 내가 이리가 있으면 여기 다 옳지 돌아 그렇게.
음.
되죠?
네, 우양우.
그 다음에 이제 어깨가 떨어지면서 이게 옆으로 오는 거지. 여기까지 이 벌써 왔어야 돼. 음. 그렇지, 이렇게. 이래 돼야 돼, 이렇게. 그럼 정면에 보고 있잖아요. 그럼 정면에 여기서 어깨 떨어지면 이렇게 오면 그냥 돌아 나가는 거래.
동시에.
다 올라탔잖아, 체중이.
네. 동시에.
예.
그 다음에 이렇게.
이게 특히 힘이 없는 여성분들, 그 다음에 육십, 칠십 대 있는 좀 연세 있는 어른들, 기가 막힙니다.
음.
한번 해보십시오. 내가 또 하나 더 쳐볼게. 한번 보세요. 슬로우 모션을 삼아 쳐볼게. 안 돌락해도 돌아져.
음.
안 돌락해도 어깨 떨어지면서 이렇게 가니까 가는 힘으로 그냥 돌아져.
아.
한번 해보시고 손님들한테 소감 한번 말씀해 보십시오.
소감. <laughs>
느낌 세 개만 한번 쳐볼게요. 어떤가?
오 센티미터 체중 이동.
세 개만 쳐볼게요.
동시에. 이,
예, 한번 오른쪽에서 어깨 떨어지면서 옆으로 가는 거 어깨 내리는 손이 동시 패션으로 그냥.
동시에.
어깨 떨어지는 게 일번이라 그냥. 옳지? 스윙이 안 변했나?
어, 좀 올라타.
일주일 전에보다.
아, 체중 좀 올라타졌어요, 진짜.
맞죠?
다시 해볼게요.
황폰이도 이거를 잘 보고 느끼려고 하는 거지, 자꾸. 어, 촬영하면서.
자, 채가 지금 거짓말같이 떨어지잖아.
어? 어, 진짜 올라타졌어요.
올라타졌죠?
네.
어머 세상에, 이런 거 한번 놀래보세요. 잘 놀리면 오늘 놀래도 안 하네.
이건 놀란 건데요.
놀랬어? 좀 크게 좀 놀래, 크게.
네, 이건 <laughs> 어머!
<laughs> 그렇지?
<laughs>
공 한 개 쳐볼게요. 한 개 쳐보고 진짜 놀랄 일이 일어나는 거 아닌가?
한 번, 한 번만 좀 더 해보고요.
한 개 더 해보고.
잠시만.
그렇게.
<laughs> 해볼게요.
네. 자, 오 센티미터만 가세요. 많이 가지 말고 삼 센티미터만 간다고 생각하면서 돌아요. 옳지? 공 맞는 소리가 다르잖아요.
진짜 여기 딱 올라타지네.
방송 보고 한번 이야기해 보십시오, 손님들한테.
어머!
기존에 하고 차이점.
<laughs> 네.
아니, 진짜 손님들이 궁금해 하잖아요.
아, 근데 진짜 약간 움직였죠. 저 무릎 잡으려고 너무 애썼긴, 아, 애, 엄청 애쓰니까 좀 그랬는데 약간 오 센티미터만 움직인다는 생각을 하니까 좀 이게 좀 자유로운 것 같아요.
예, 한 삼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무릎이 앞으로 나아가 있어야 돼. 예.
그리고 약간 여기도 약간 싹 가는 느낌 하니까 진짜 싹 올라타져요.
예. 맞죠?
네.
채 떨어지는 느낌 어땠어요? 헤드 떨어지는 느낌.
채는 그냥 저절로 떨어지는 <laughs> 느낌은.
뭔지도 모르고 툭 떨어지죠.
아, 예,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게 헤드가 그립 바깥에 나와서 헤드를 공에 놔라, 공에 놔라, 이거를 이, 삼 년을 듣다 보니까 지대로 이제 떨어지는 게라.
그냥 어, 그러니까 어깨가 떨어지려고 하니까 그냥 싹 지나간 것 같은.
맞죠? 그래, 어깨가 티 나오는 게 이게 다 엎어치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저 유튜브에서는 프로들이 채가 수직 낙하, 수직 낙하 하잖아요.
음, 음,
그 연습량이 부족해서 잘 안 돼. 어깨만 떨어지면 손이 그냥 나오면 돼.
음.
그러면 다 지금 이 방송 보시는 분들 백 개만 한번 쳐보십시오. 어떤 일이 일어나는 기적이 일어납니다. 기적. 그리고 댓글 좀 제발 달아주고.
댓글요.
예.
<laughs>
기적이 일어납니다. 기적.
잘한다.
몇 개 더 쳐볼게요.
살짝 오 센티미터 가는 느낌으로 체중 이동했어.
가면서 딱 오케이.
그래가지고
그렇지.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
떨어, 살짝 떨어지는.
지금 누, 육안으로 봐도 채가 잘 떨어지잖아요.
음.
그렇지. 이렇게 올라타지죠.
어, 진짜 올라타지네. 어, 네. 나 이거 잘 못했는데.
<laughs> 골프가 원래 한 가지 좋아지면 세 가지, 네 가지 좋아진다 했잖아요.
<laughs> 음. 자꾸 여기 이렇게 탁 붙, 약간 요잖아.
가다 말아죠.
항상 엄지발가락 쪽에 예, 약간 여기 탁 붙이고 있는 게 항상 좀 그래 남아 있었거든요.
필드 가면 공을 이렇게 쳤죠. 예, 이제 다 올라타지잖아요.
다시 해볼게요.
이게 고치는 거예요.
근데 왜 이제 가르쳐줬어요?
<laughs> 항상 내가 다 해서 검증되면 쳐.
진짜 올라타지네.
공소리가 지금 우리 유튜브 회원님 아이언이 이게 떨어지는 소리가 쩍쩍 나는 소리가 일주일 전에 하고 이 소리하고 아닙니다. 이게 지금 소리가 달라요.
그래요? <laughs>
소리가 달라요. 몇 개 더 쳐봐요.
아, 예, 계속 돼야 되는데.
예. 그래서 손님들이 믿지.
음. 아, 이거는 잘못됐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봐봐요.
<laughs>
그게 그냥 돌아서 그런 거라.
네, 그냥 돌았어요.
손이 여기까지 한 방에 내려와야 돼.
음.
그렇지. 이렇게.
<laughs> 계속 안 되고.
자, 그러면 이제 어프로치도 한번 봐볼게요.
아, 아.
조금 전에 덜 됐는 이유가 뭔가 하면 리듬이 급해서 그래요.
빨랐죠.
예, 급해서.
영상 보니까 진짜, 진짜 빠르네.
급해서. 자, 이십 미터를 짧게 칠 때도 한번 보십시오. 오른쪽 어깨를 잘 봐봐요. 그냥 돌아나가는 거예요.
와, 그래도 잘하고. <laughs>
에이, 고수들은 그냥 해도 돼요. 저래 해도 되는데, 긴장을 하면 이게 안 돼요.
음, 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십 미터도 다 또 그냥 돌아볼게요.
응.
이렇게만 쳐도 잘 치는 거지.
네.
근데 이게 실수가 적어야 되니까 어떻게 하느냐. 자, 디디면서 돌아졌지. 여기서 어깨 떨어지면 여유가 있잖아. 보세요.
음.
자, 한번 보세요. 이렇게 해볼게요. 그냥 돈다. 하나, 둘, 셋, 넷.
응.
하나, 둘. 그냥 도는 거.
같이, 같이 도는데.
예.
네.
이것도 잘하는 거라, 이거만 해도.
음.
근데 이제 상급자로 가야 되니까.
음.
자, 하나, 둘, 쿵, 넷.
음.
그거 다르잖아, 보세요. 네. 어깨가, 수미 씨가 여기서 내 어깨 살짝 눌러봐봐요. 뒤쪽에서. 자, 하나, 둘. 어깨 누르고 그냥 나가는 거라고.
음.
다시 눌러봐요. 자, 하나, 둘.
음.
다시, 다시 눌러보자. 하나, 둘. 이번에는 그냥 돌아볼게. 하나, 둘, 셋, 넷.
아, 네, 바빠요.
바쁘잖아요. 자, 그러면 여기서 삼, 이십을 그러면 어깨 떨어지면서 한번 돌아볼게. 자, 하나, 둘.
음.
이거 하고, 야, 이거 눈에 보일라고 모르겠다.
네.
하나, 둘.
음. 같이 돌았어.
보이죠?
네.
이게 차이, 중간에 그거 보이나? 자, 그러면 오십을 한번 쳐볼게요. 오십도 마찬가지라.
자, 오십 도 그냥 돌면
네.
급해 이렇게 그냥 돌면.
음.
자, 어깨 떨어지면서 손 나가볼게.
음.
차이 나는 게 육안으로 보이나 어떠나?
네, 보여요.
보이죠?
네.
안 급하다니까.
음.
아이언 한 개만 더 쳐볼게요.
뭐 칠까요? 아, 그냥 아까 쳤던 거.
예, 아까 쳤는 거 그대로 한 개만 더 쳐볼게요. 빈스윙. 자, 오 센티미터만 온다. 다섯, 닫고 그냥 요리 돌았을 때 무릎이 앞으로 있고 여기 힘이 딱 들어가 있어야 돼요.
네. 네.
그렇게 옳지. 거기서 옆으로 그냥 돌락하지 말고 삼 센티미터 갈 때 어깨 떨어지면서 여기까지 이렇게 딱 한 방에 끝나야 돼요.
음.
음. 그러면 여기서 꿍 하고 헤드가 지대로 가서 그냥 넘어가고 없는 거지, 이게. 한번 쳐볼게요. 그렇지. 지금 체중이 다 올라타가 있잖아요.
네, 네, 맞아요.
한 개 쳐볼게요. 좋았어. 끝.
<laughs> 진짜 올라타지네.
자, 앞으로 서십시오. 항상 여러분 곁에 다가는 골프는내인생 유튜버가 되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도록 하고요. 요거 다음에는 드라이브 치는 걸로 요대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야, 진짜 이게 수빈 씨가 잘 되면 사람들이 믿을 수 안 있겠나.
네.
이거 정말 좋은 거야, 정말.
네, 네, 진짜 저 이, 여기 못 올라탔었거든요.
체중을 못 올라탔잖아요.
예, 항상 남아 있었는데 그게 잘 진짜 잘 안 되는데 어떻게 되지? 저 왜냐하면 이렇게 하려고 막 넘어질 것 같았거든요.
너무 역가돼서.
예. 근데 넘어질 거 안 같은데 싹 서지네.
<laughs> 이게 이제 한 오늘 알려주고 그제도 한번 했는데 확신을 가지고 이제 이렇게 계속 해서 한 달 정도 지나고 나면 스코어가 안정권으로 들어와요.
뭘까? <laughs> 진짜 왠지 거리가 더 늘 것 같은 느낌 들어요.
지금 당장 십, 저희 놀잖아요. 한 클럽.
음, 잘 됐네.
마치자.
마, 벌써 맞춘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아.
원장님, 이거 무슨 수박이에요?
이 우리 보령에서 어떤 사업하시는 분이 레슨을 벌써 육십 회를 끈
네. 네. 아,
십 회만 하고 안 한다 하다 육십 회까지 왔는데 공도 잘 맞고 레슨하는데 너무 감사하다고.
네. 음.
그래서 이게 보령 우곡 그린 수박.
네.
우리에서 우곡에서 이 수박 농사를 지우는 농민 여러분, 여러분들 수박이 유튜브를 통해서 이렇게 홍보 한번 해봅니다. 당도가 특별히 브릭스가 십이, 십삼이 나온다고 하니까 잘생기죠.
오.
멋지지 아주.
네. 저 아직 수박 보는 법 모르는데 혹시 수박 보는 법 아세요, 큰아빠?
수박은 내가 아는 걸로는 이 줄이 선명해야 돼.
<laughs> 네. 네. 아.
우곡 농민 여러분 이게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인생 사는 경험으로 줄이 선명해야 되고, 두 번째 생긴 게 정말 연굴처럼 동그랗게 이쁘게 잘생겨야 브릭스가 높다고 했어요.
네. 아. 아.
혹시 고령에 계시는 그쪽에 계시는 수박 농사를 하시든지 과일 농사 하시면서 골프내인생 유튜브를 보는 분이 계시면 제 말이 막 끄들랑 댓글로 맞습니다 하고 한번 올려주시면 더 좋고, 오다 가다 차 한잔 오시고. 세비야, 네가 오늘 수박을 한번 봐라.
네. 예.
<laughs> 우리 유튜브 배우입니다.
보이는데요.
배우. 골프가 잘 안 맞는 분이 그달라 놀러 오시면서 한번 상담도 하고 한번 와보십시오. 여러분들 이런 귀한 선물을 우리 골프내인생 회원님들이나 우리 직원들하고 잘 갈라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